리더분들의 스피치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시대가 열리면요, 리더분들의 방향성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어떤 방향을 향해서 비즈니스를 펼치고 있는지 아, 들어보는 시간. 첫 번째 소식은 New 브이피 양민준 우보미 대표님의 스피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예, 스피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유에프이 양민준입니다. 어, 아직도 우리가 컨벤션에 대한 열기가 식지 않았는데 오늘 이렇게 또 어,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 주신 우리 리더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한 번 설, 어, 이렇게 피피티를 공유받으면서 어, 또 한 번 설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우리가 어, 일단 뭐 제 경험으로 이 힐리를 처음 만날 때 간혹 실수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새로운 디바이스에 대한 정보에 너무 파묻히다 보면 이게 비즈니스로 우리가 나아가기가 조금 더뎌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셀링 포인트를 짚었던 것처럼 정말 기존의 힐리를 너무 잘 쓰시는 분들, 또는 힐리를 고민하시는 분들, 또는 이번 타이밍에 새롭게 전달할 분들, 모든 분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셀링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simple is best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플하게 여러분들이 지금이 힐리할 타이밍이야 라고 하면서 전달하시면 오히려 제품을 공부하시는 것보다 더 빠른 어, 이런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이번 기회로 또 한번 강력하게 어필하는 기회로 삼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우범입니다. 어, 오늘도 저희가 어, 광주센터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하이웨이브를 결제를 하셨어요. 어, 저는 이렇게 빠른 시간에 또 오혜승 대표님이 정리해 주시는 걸 한 번 더 보면서 아, 정말 이 하이웨이브가 많은 사람들의 삶을 또 바꿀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했습니다. 너무 정리 깔끔하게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하나 저는 포인트를 조금 같이 우리가 힐라이프 그룹에서 같은 포인트와 같은 메시지로 전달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새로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막 힐리를 아시는 분들은 아, 또 사야 돼? 요런 마음이 생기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어떻게 보면 하이웨이브는 새로 나온 신제품이라는 개념보다는 십오 년 전부터 준비되어 있던 이 디바이스가 어, 우리가 가지고 있던 힐리와 만나면서 하나의 액세서리로 꼭 필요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하나하나 세포에 들어가, 사실 저는 지금 아픈 데가 없어요. 힐리를 쓰고 나서 정말 너무 아팠던 사람인데 아픈 곳이 없어졌는데 이 하이웨이브를 써서 내가 얼마나 효과를 볼까라는 생각보다는 저희, 저희 주변에 있는 진짜 지금 아프신 분들, 힐리를 쓰고 있는데 아직 효과를 드라마틱하게 못 보신 분들, 저는 지금 파킨슨 있으신 분이 있는데 이분한테 너무 써보고 싶은 거예요. 저도 네 개를 주문을 했는데 어, 그런 어떤 아직은 힐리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지 못하는, 힐리를 이제 막 만난 사람들에게 정말 강력하고 빠르게 우리가 일 년, 이 년 만에 효과 보신 분들이 삼 개월, 두 달, 한 달 만에 효과 볼 수 있는 게 저는 이 하이웨이브의 어, 강력한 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누군가한테 전달할 때, 나의 파트너나 나의 지인들한테 전달할 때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면서 더 깊이 효과를 빠르게 느낄 수 있는 디바이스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함께 소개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지금 구십일만 원이 금요일까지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아침 여덟 시 오십구 분이에요. 그래서 또, 어, 착각하셔서 아, 나 금요일날 사야지 했는데 이미 끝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어, 그렇게 날짜 전달이 되면서 살려고 했는데 이미 끝난 상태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들 놓치지 마시고 목요일까지 구십일만 원에 어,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희가 어, 에스브이피 이상 그 칼슨이 초대를 해서 방에서 잠깐 미팅을 했어요. 근데 그때, 어, 루치아노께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원래 안 하려고 했었다. 그런데 한국에 너무 많은 이런 리더들의 어떤 메시지와 많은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할인을 하는데 기간을 정말 딱 정해서 진행을 할 거고 앞으로 다시는 절대로 구십일만 원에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신종면 스폰서님과 많은 리더분들이 임원진들에게 엄청 요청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기간이라든지 금액들이 나온 거니까 우리 대표님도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꼭 사놓으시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더 구매하게 됐거든요. 루치아노랑 미팅하면서. 대표님들께서도, 어, 이번에 꼭 구매하셔서, 어, 많은 분들에게 힐리를 전달하시는 힐라이프 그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해주신, 어, 대표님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리더들 스피치 들어봤습니다. 자, 이어서 아, 우리 이브이피 정미선 리더님 계시죠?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미선입니다. 네, 오늘 처음 저기 컨벤션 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벌써 정리가 이렇게 돼서 어, 간단- 깔끔하고 또 이해가 쉬운 강의 듣게 돼서 너무, 너무 개인적으로 반갑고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일단 시간을 내서 이제 시간 투자를 하고 또 열정을 투자하고 또 사람들 연결해 가고 있잖아요. 저는 반드시 좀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이 있다면 시간이 흐른 후에 내가 지금 하는 것들이 나에게 또 내 가족에게 그 무엇을 줄 수 있는가. 그러니까 시간, 시간을 지금 쌓아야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진짜 비전이 있는가를 좀 객관적으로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일을 하든. 희한하게 우리 이 비즈니스 네트워크 사업은 시간이 좀 들어가는 사업이고 성공한다면 아주 큰 성공을 하는 일인데 누군가가 나에게 찾아와서 그, 그 찾아온 비즈니스를 가지고 할까 말까를 고민을 많이 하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정말 이 사업을 한다고 하면 여러 가지 비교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일단 진짜 이 타이밍이 음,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 평생 한 번 만날까 말까 하는 행운의 타이밍인가. 어, 힐리는 당연히 그런 타이밍이거든요. 그러니까 만나기가 어려운 타이밍이에요. 이 비즈니스를 하려고 할 때 아주, 아주 큰 성공을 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이 나의 네트워크 안에 그 사용자나 그 멤버들이 들어왔을 때 결국 재구매율이 꾸준하게 있을 수 있는 제품인가, 그러니까 다른 것도 이탈하지 않을 제품인가. 왜냐하면 이건 평생 인세소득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요즘에 뭐 다이소나 뭐, 뭐 각각 올리브영 이런 데서 뭐 오천 원, 만 이천 원 이렇게 건, 건식을 팔아요. 결국은 많은 네트워크 사업들이 건식을 위주로 많이 사업을 하는데 과연 사업을 전달하는 사람이야 많은 교육을 통해서 이 제품이 최고라고, 각자의 제품이 최고라고 생각하지만 소비자들이나 이런 어떤 게 누군가를 통해 들었던 사람들은 많이 옮겨 다닐 수 있는 아이템, 이런 것들은 사실 시간을 쌓는다고 해서 우리에게 어떤 인세적인 소득이나 그런 기회를 줄 수 없다라는 생각이 전 들거든요. 또한 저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 이게 같이 복제가 되는 비즈니스여야 되기 때문에 이 전달하는 화법이 이 복제가 정말 가능한 아이템인가 이런 생각도 저는 체크를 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오토시 플랜도 굉장히 놀라운 플랜이죠. 사람들에게 제품을 일일이 얘기하게 하지, 하지 않아도 샴푸나 우리가 쓰고 있는 건식만 바꿔도 독일 제품, 건강제품을 백만 원짜리를 선물로 온다. 이런, 이런 이야기 화법은 복제가 저는 쉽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어, 힐리 프로그램만 있는 거죠. 뭐 건식이나 샴푸, 린스 뭐 이런 거에는 없는 얘기인데 우리가 일상적인 사람들이 이제 먹고 있는 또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뭐 진통제, 공황장애약, 뭐 수면제 이런 약물로 치료, 치료를 해야 하는 이런 그런 진행 과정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섭취 중인 사람들에게 자연치유나 회복이 대안이 된다 등 이런 이야기들은 저는 좀, 음, 복제가 되게 쉬운 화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힐리는 좀 다르다는 이야기죠. 나를 믿고 이 기회를 믿고 도전하시는 대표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네, 우리 신종면 수아님 음, 스피치 드릴 건데요. 이동 중이시라고 해요. 강의 끝나시고 신종면 수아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President 신종면입니다. 네. 아, 제가, 어, 지금 밖이라 제가 오해승 대표님한테 부탁드렸어요. 그래서 오해승 대표님, 일단 영상 하나 먼저 틀어주세요.
네. 네.
네. 이번에 컨벤션 오신 분들, 또 우리 오해승 대표님 강의 들으신 분들, 이제 하이웨이브에 대해서 조금 어떤 개념인지 인식을 하셨을 건데, 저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이 하이웨이브 정도 되는 제품이라면 원래 사실 보통 회사들은 이걸 신제품 device 형태로 만들어서 아예 새로운 기계를 사게 해요. 어, 여러분들 되게 그게 어디서 보면 알 수 있냐면, 요즘 뭐 많이 쓰시는 분들 세라젬 같은 걸 보면 몇 개월 단위로 계속 조금의 기능을 추가하면서 아예 신제품을 내놓거든요. 근데 힐리는 정말 이게 진짜 엄청난 효과를 만들어내는 건데, 이거를 기존의 제품의 업그레이드의 버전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가장 적은 비용으로 최신의 어떤 프로그램과 하드웨어적인 기술을 쓸 수 있게 만들었다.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볼 때는 아, 이게 그냥 하나의 액세서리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코일과 전극하고는 개념이 다른 거예요. 힐리가 쓰는 기능을 얼마나 완전히 업그레이드 시켜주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그 개념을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어, 제가 이, 그러면 이 하이웨이브가 어떤 원리로서 이렇게 그런 효과가 만들어지냐, 아까 뭐 영상 보신 분들, 그 마커 슈미케 영상 보시는 분들의 보시면 마커 슈미케가 많이 한 말이 있어요. 고주파란 말 많이 쓰죠. High frequency, 그러니까 고주파기 때문에 우리의 세포를 뚫고 세포 내부까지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어, 마커 슈미케는 carrier signal이라고 표현했어요. 근데 뭐 carrier signal이라고도 하고, 우리 공식적인 어떤 자료들을 보면 carrier wave라고 그래요. Carrier wave를 통해서 전달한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되게 궁금해서, 요즘은 챗 지피티가 또 대세잖아요. 챗 지피티에 대해 high, high frequency와 carrier wave를 좀 물어봤어요. 그 얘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제가 챗지피티한테 질문을 한 게 high frequency와 carrier wave 뜻이 뭐야? 라고 물었더니 이제 챗지피티가 어떻게 말을 해주는지 여러분 같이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The High Frequency Carrier Wave는 한국어로 고주파 반송파 또는 고주파 캐리어파라고 번역됩니다. 각 단어를 분해해서 설명드리자면 단어 뜻풀이 High Frequency 고주파, 높은 주파수. 일반적으로 삼 헤르츠 이상 주파수를 의미하며 통신이나 의료, 전자파 응용에 쓰입니다.
Carrier wave, 반송파 정보를 실어 나르는 기본 파형입니다. 예를 들어 라디오나 티비 신호, 무선 주파수 전송에서 정보를 보내기 위해 쓰는 기준이 되는 파형입니다. 전체 의미, High Frequency Carrier Wave는 높은 주파수의 신호를 기반으로 정보를 실어 나르는 파형을 말합니다. 이 파형은 주로 신호 전송, 의료용 에너지 전달, 무선 통신 또는 주파수 치료기기, 예, 힐리 같은 웨어러블 기기 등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추가적인 질문을 좀 했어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다길래 전 짧게 얘기했습니다. 설명해 줘. 그랬더니 답변을 들어볼게요.
물론입니다, 미스터 신. The High Frequency Carrier Wave 고주파 반송파의 개념을 삼 단, 삼 단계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힐리월드의 비즈니스와 연관지어 이해하시기 쉽게 풀어드릴게요. 일. 반송파란 무엇인가? 반송파는 말 그대로 정보를 실어 나르는 운반 수단입니다. 예. 택배 트럭이 상품을 싣고 고객에게 전달하는 것과 같아요. 이 반송파는 아무 정보도 없는 순수한 파형이고 수칼 정보를 실기 위해 변조 모니터가 됩니다. 이. 이. 고주파란 무엇인가? 고주파 High Frequency 에이치에프는 말 그대로 진동수의 빠른 파동입니다. 예를 들어 에프엠 라디오는 약 백 메가헤르츠, 힐리 같은 헬스케어 기기는 수백 킬로헤르츠나 메가헤르츠 범위의 고주파를 사용합니다. 고주파일수록 에너지 전달이 효율적이고 더 깊은 조직이나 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삼. 고주파 반송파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고주파 반송파는 정보, 예, 특정 주파수, 진동 데이터를 인체에 전달하기 위한 매개체입니다. 힐리의 예, 힐리는 특정 주파수 정보, 예, 통증 완화, 수면 유도 등을 고주파 반송파에 실어 몸에 전달합니다. 이때 고주파는 피부 저항을 뚫고 세포, 신경, 에너지 필드에 도달하게 해줍니다. 즉, 고주파 반송파가 있어야 주파수 정보가 몸 깊숙이 안전하게 전달되는 거입니다.
네, 뭐 여러분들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설명했지만 우리가 전달하려고 하는 힐리의 그 주파수 정보를 더 효율적으로 전-, 전달하기 위한 방법이 이 high frequency carrier wave입니다. 그래서 같은 프로그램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기존의 같은 프로그램도 이 하-, 힐리 하이웨이브라는 제품으로 사용을 하게 된다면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형태로 효과를 보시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전극을 사용하셨던 분보다 만일 코일을 위주로 사용하셨던 분이라면 그 차이는 더더군다나 극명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사용자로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도 앞으로는 결국 대세는 힐리 하이웨이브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여러분 진짜로 만일 둘 다 필요하긴 하지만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코일이 아니라 하이웨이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뭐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만일 내가 프로페셔널이라 이런 고가의 제품을 샀는데 이 하이웨이브를 쓰고 있지 않다고 하면요, 돈 낭비하고 있는 거랑 똑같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자신 있게 얘기하셔야 되고, 아까도 말씀 우보미 대표가 잘 얘기해 주셨는데요. 이거 이번 주 목요일, 그러니까 십구 일, 그러니까 이십 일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 그러니까 목요일까지죠. 그때 끝나고 나면 우리가 어떻게 구매를 바꿀 거냐면요, 이 힐리 하이웨이브만 판매하지 않습니다. 힐리 하이웨이브랑, 어, 프로그램 그룹 두 개, 셀웨이브, 마인드웨이브가 하-, 묶여져서 백이십만 원짜리 번들로 판매가 계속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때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 사실 지금 구매 신청을 해도 지금 이 제품에 대한 대기자들이 상당히 늘어나서 조금 늦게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기 추가 선물도 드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난 어차피 늦게 받으니까 에이, 목요일날 안 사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늦게 받는 걸 떠나서 당연히 늦게 받겠죠. 그렇지만 백이십만 원 주고 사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 여쭤봤어요. 이 추가적인 프로모션 연장 계획이 있냐? 일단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이 기간 안에 일단 신청을 하시는 게 무조건 여러분들을 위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말을 좀 이 얘기를 꺼내볼까? 기존의 파트너분들이 컨벤션 안 오신 분들이 이 정보를 모르잖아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오늘 우리 힐리월드 컨벤션에 대한 뉴스 기사가 엄청 디테일하게 나왔죠. 그 뉴스 기사 링크를 보내십시오. 그러면 다 그걸 읽게 돼 있어요. 링크는. 어, 이렇게 뭐 보면 어, 이런 거 했구나. 그러면서 어, 내가 갔는데 너무 좋았고 이런 이런 정보가 있었어. 이건 네가 꼭 알아야 되라고 자연스럽게 좀 팩트 있는 정보를 전달하시면서 도어 오픈을 하고 물, 말씀을 열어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제품을 사셨던, 디바이스를 사셨던 모든 분들한테 전달하시길 바래요. 그분이 사업을 안 하건 연락을 안 하건 상관없어요. 우린 정보만 전달하면 되는 거잖아요. 하이웨이브에 대한 정보 오늘 강의한 것들을 정리해서 또 드릴 테니까 그런 거 정보 전달 드리면 아마 생각지도 않았던 분들이 어, 나 이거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영상 하나 더 보고 말씀 마무리할게요.
작은 연못에서 시작된 길, 바다로 바다로 갈 수 있음 좋겠네. 어쩌면 그 험한 길에 지칠지 몰라. 걸어도 걸어도 더딘 발걸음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Thank you, Healy
ヒリワールドありがとう。
힘들
Thank you, Healy World.
Thank you, Healy World. Thank you so much.
Healy World.
Thank you,
Healy World.
ヒリワールドありがとう。
자가
Thank you, Healy World.
Thank you, Healy World, for giving such a wonderful device to the world.
ขอบคุณ
Thank you, World India.
Thank you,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 이기.
우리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잘 살아갑시다.
힐리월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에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상처받지 마. 이젠 울지 마. 웃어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
네, 뭐 컨벤션의 마지막 영상인데요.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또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좀 부탁드렸어요. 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가 어, 힐리란 어떤 새로운 걸 또 택했잖아요. 어, 화면 좀 넘겨주세요. 어, 이게 뭐 쉽지 않은 선택이라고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한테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옳은 선택하신 거고 좋은 선택하신 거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선택, 우리의 선택이 그냥 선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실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여-, 여러분들한테 감사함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영상처럼 너무 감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 분 한 분 너무 뭐 다 인사는 못 드렸지만 다시 한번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우리가 방향을 잃지 않고 계속 좋은 선택을 해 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두려움도 걱정도 지금 그런 것보다 사실은 더 기대와 희망이 더 큽니다. 우리는 할 수 있고 이번에 무대에서 많은 리더들이 또 그 모습을 증명해 주셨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우리 힐라이프 그룹, 어, 힐리월드가 세계를 바꾼다면 그건 아마 힐리월, 힐라이프 그룹이 될 거고 또 그 중에 또 여러분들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하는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 되고 여러분 한 분 한 분 개인을 넘어서 함께하는 팀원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고 또 많은 사람들이 힐리로 새로운 건강과, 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사업, 진짜, 어, 남들이 부러워할 수 있는 그런 사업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밖이라 저도 <laughs> 여러분들 뭐 준비가 좀 부족했는데요. 어쨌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해주신 오혜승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컨벤션을 예, 거치면서 빠르게 준비했던 힐라이프 그룹 줌 세미나였습니다. 하지만 준비는 짧았지만 그 안에 담은 진심이나 정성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강력했다는 거 전해드리면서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아, 본인의 목소리로 본인에게 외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내 귀에 들어, 들어온 음성 파동이 나의 뇌를 깨우고 나의 세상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구호를 외치면서 늘 마무리를 하는데 그때 마이크를 여실 수 있도록 제가 모두에게 마이크 해제 요청은 드렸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마이크 해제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제가 그냥 오늘 하루 종일 강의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옛날 올림픽 슬로건도 있죠. 어, 어렸을 때 올림픽 슬로건 있는데 더 높게, 더 넓게, 더 강력하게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들은 하이 웨이브 하고 외쳐주시면 웨이브가 전 세계로 펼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죠? 촬영, 우리 촬영, 우리 촬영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들 하이 웨이브를 강하게 외쳐주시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를 바꾸고 모든 인류를 건강하게 이끌 새로운 시대가 개막됐습니다. 더 높게, 더 넓게, 더 강력하게 하이 웨이브! 하이 웨이브를 외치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